김태풍 낚시를 보시는 분들은 말이야, 떼돈 벌어야 돼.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요. 알았죠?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날씨 덥네. 날씨가 엄청 덥네. 1번 대에서부터 4번까지는 유동채비로 쓰겠습니다. 제가 채비를 제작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스카이 사령관이 유동채비를 직접 만드는 이유는 입질을 하는 장어가 이물감을 느끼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고 하네요.
기동줄은 40호, 싱커 울트라추 부상 효과가 좋거든요. 이건 25호입니다. 길이는 한 50 정도 좋습니다. 대편성을 할 때 보면 느낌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왠지 저희가 덜커덕하고 한 큰 녀석이 나를 반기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좀 있네요.
비가 겁나게 와갖고 그 밤중에 철수하는 자리인데
바로 이 자리가 작년에 태풍 때문에 봉대씨가 밤에 보트로 대원들을 실어 나른 자리입니다.
바람이 심상치 않네 또 오늘 또. 아, 아버지 도와주이소. 형님!
어이!
이 바람이 많이 부는데 이거 되겠어 오늘 또 이거.
일기예보상으로는 잦아든다니까 조금 기다려보지 뭐.
바람 잦아진다 해요. 또 전에 매로 또 10시에 집에 가는 건 아니지 형님?
그러진 않을 거야. 기다려보자.
바람에 나뭇잎이 심하게 흔들리자 참무장 봉대는 불안합니다. 낚싯대 설치를 끝낸 스카이가 봉대를 찾아옵니다.
형님 오늘 바람만 불면 여기서 요래 딱 던지면 12대만 딱 던지면 오늘 여기서 한
물 색깔이 좋네.
야, 오늘 대물 나옵니다, 형님.
그치? W식으로 한번 쳐봐.
아, 영어 W자로.
그렇지, 그렇지. 요 턱을 무시하지 말고 턱을 살짝 한번 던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알겠습니다. 요, 한번 오늘 저기 단디 공약 해볼게.
와, 물 색깔 너무 좋다.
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비가 먹구름이 좀 들어오긴 하는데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형님, 비는 와도 돼. 바람만 안 불면 되는데 오늘 바람만 불지 마소.
일기예보는 그런 게 없었어. 자, 빨리 펴.
야.
아, 야, 네가 오자마자 바람이 이렇게 불다가 있지요. 네 오니까 지금 일로 불면서 구름이 먹구름 딸려오는 거 봐라.
저 빗방울 떨어지긴 했는데, 형님.
그래, 너는 비를 불고 오네, 가만히 보니.
아, <laughs> 그렇게 형님. 근데 형님 맞바람 아니라서 다행입니다. 저는 맞바람입니다, 이제.
아, 그러네.
<laughs> 예.
근데 내가 먼저 와서 이 바닥을 긁어보니까는 여기는 수심이 얕아.
아, 예.
여기는 뻘이고, 여기는 한 수심 한 10m, 15m 나오고, 여기가 수심이 한 20m 이상 나오거든.
아.
동생 거창 한에게 미리 탐색한 물속 지형을
자네가
예, 저는 수심 깊은 데를 좋아합니다.
설명해주는 친절한 폭풍 속으로.
그래, 대물은 깊은 데 있어.
예, 맞습니다. <laughs> 형님, 오늘 포인트 자리 좋은데 오늘 형님하고 저하고 둘 중에 누가 먼저 장을 잡겠습니까?
응. 당연히 큰 거는 내가 잡지. 근데 내가 너한테 밀어줄게.
아, 그렇습니까?
꼭 큰 거 잡아.
형님, 내일 아침에 대봐야 알 거 아니겠습니까?
응.
그는 장어는 누가 잡았는지. <laughs> 예, 근데 형님 빗방울 떨어집니다.
그렇지. 알았다. 그래. 서둘러 빨리 채비하자.
예, 예. 예.
야, 여기도 뭐 좀 나올 것 같지 않냐? 이제 비도 떨어지고.
아, 오늘 자리 역수 좋습니다, 형님.
비가 내리기 시작하지만 낚싯대를 설치하는 장어특공대원들의 열정은 식을 줄 모릅니다.
좀.
피라미드.
저 같은 경우에는 저 합사줄을 쓰고 있는데, 보통 낚시를 가게 되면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갈 때도 있고, 아니면은 2주일에 한 번, 뭐 어떨 때는 3주일에 한 번 갈 때도 있어요. 그런데 한 일주일만 지나도 낚싯줄이 합사가 실이 되어 놓으니까 떡이지가 있습니다.
아, 그 문제요.
아무 낚시도 안 한 상태에서
봉대씨가 해결 방법을 찾았나요?
비거리도 안 나올 뿐만 아니라, 그래서 제가 고심 끝에 생각한 방법인데, 요런 피트병에 물을 조금 담아 가지고, 우리가 물가에 가니까 물은 얼마나 있습니까? 물을 담아 가지고 스폴 쪽으로 해가지고 물을 충분히 적셔줍니다. 그렇다고 한 병을 다 부란 얘기는 아니고요. 적당히 해가지고 한 조금 적시 정도로 해가지고 충분히 적셔주면은, 요 상태로 한 5분 정도 있다가 캐스팅을 하게 되면은 가이드 손상도 없을 뿐만 아니라 실 엉킴이 현저하게 덜하니까 내가 원하는 포인트까지 잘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낚시터 가시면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낚싯대를 투척할 시간이 됐습니다.
그렇게 바람 불고 비 오더니만 딱 지렁이 끼고 던질만 하니까 싹 잦아드네. 아주 좋습니다.
뭐야, 이거 너무 가까워.
거기 치기로 했어요. 거기 치기로 했어요. 오케이, 퍼펙트. 예? 한 5m 정도 떨어지네요. 예, 괜찮아요.
봉대야, 지금 떨어진 거 봐봐. 네 거하고 안 겹쳤지?
안 겹칩니다, 형님. 괜찮아요.
무상은 가까이 붙어있는 봉대와 낚싯줄이 겹쳐질까 조심스럽습니다.
너 오른쪽 거 천천히 던져야 돼. 기영이 거하고도 가까워.
물이 엉키는데 물이 바뀌네 이리 가네 또.
안 매달려 있네. 안 물고 있었네.
아까부터 잔입질을 하던 낚싯대를 확인해보기 위해 걷어봅니다.
아니, 지렁이 씹어놨어요.
역시나 흔적만 남기고 도망가군요.
자, 지렁이 미끼 다 꼈고 던졌지? 그러면 이제 밥을 일찍 먹는 게 어때?
예.
어?
그래, 빨리 먹어야지 뭐.
그래, 빨리 먹고, 그다음에 어제는 우리가 전라도 가서 꽝 쳤으니까 오늘은 하여간 화이팅 해보자고.
보고.
밥 맛있는 거 싸왔어 형님. 내가 걱정하지 마. 오늘 한 마리 좀 딱 옮겨내.
그리고 이따 좀 더 깜깜해지고 지렁이 갈 때 딱 이 좌측에 두 대는 신경 써서 주고 내 거 크로스고 딱 돼버리니까.
하이.
그래, 서로 그건 좀 애틋하게 지켜주고, 그럼 다 나머지 대원들 모여서 밥을 먹자.
예.
오케이, 밥 먹자. 빨리 먹.
알겠습니다. 불러보겠습니다 형님. 빨리 빨리 먹지 마시고.
밥 먹고 난 다음에.
예, 예.
식사하고 갑시다.
기영아! 밥 먹자! 지금 그
형님 모시고 온다.
아, 확성기 소리보다 더 커.
범아, 범아, 밥 먹자. 밥 먹고 가자.
확성기 소리보다 더 커.
밥 먹으러 해라! 대답 좀 해라.
아이고.
범아, 와서 밥 먹고 가자. 오케이. 영아, 도시락 갖고 온나.
자, 챙겨봅시다.
그 폭풍 형님도 오시라고.
폭풍 형 모시고 와. 오늘은 정말 그 다들 가까이 있으니까 좋아, 그치? 응? 이게 딱 보니까 내가 아까도 느꼈지만 이게 대한민국 한반도 같아. 이렇게. 그래가지고 아, 지금 폭풍 속으로 형님은 광주에서 좀 하고 있고, 기영이는 부산에서 하고 있고.
1번. 1번, 1번.
1번, 1번.
왔다, 왔다.
1번, 1번 왔다. 자, 1번 때, 자, 아까 입질 왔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그렇지, 그렇지. 이 새끼 안으로 들어오는데?
너무 긴장했는 거 아니야? 잡아가지고?
안으로 들어오는데? <laughs>
안으로 무거 들어오는데?
안으로 들어오는데? 잡은데, 이거.
한번 들어오면 쳐야 됩니다.
예. 안으로 들어와. 야, 장어는 항상 먹고 뒤로, 뒤로 후진한다. 앞으로 들어오는 건 절대 장어 아님. 빨리 먹고 시작하는 게 낫지, 아무래도.
작은 입질 때문에 케미라이트가 밝아진 만큼의 어둠이 찾아옵니다.
자, 식사 준비하자. 아, 오늘 밥이 아주 진수성찬입니다.
아이고.
네.
뭐 배는 많이 고프겠는데 맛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많이 잡수세요, 형님.
맛있네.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참부장 봉대가 어머니처럼 대원들의 먹거리는 제일 좋은 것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불고기야. 그 소고기요, 형님. 돼지고기 아닙니다. 이거. 비싼 기라.
강하나 맛있습니다.
아, 이거.
많이 드십시오.
비주얼이, 와.
하다 달다.
맛난다.
아, 분위기 너무 좋다. 어? 네? 오늘 장어만 좀 와주면은, 그치?
분위기 좋습니다.
오늘 100% 온다.
좋아.
응.
근데 아까 그 바람이 다 어디 갔어, 형님?
1번, 1번.
손님 고기 같은데요?
그치? 아까도 갖다 던 손님고기 같아.
예? 아까 그 많던 바람이 다 어디 갔어요?
보냈지.
맛있는 밥을 먹을 때도 모두들 눈은 초리대로 바라보고 대화는 장어 얘기만 합니다.
집에 보냈습니다.
아, 아마추어 마냥 왜 그래? 그 쳐다보지 말고 그냥 밥 먹어. <laughs> 아유.
힘입어.
형님, 이거 한 통 잡아더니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다 뭐야, 그거. 순식간에 놔버릴 수 있을까?
스카이가 장어의 어시를 느끼고 낚싯대 앞에 섰습니다.
그 얘기 해주라.
자, 이번 때 어신이 왔습니다. 살짝 끄는 느낌. 장어라는 녀석은 이물감이 있으면 바로 뱉습니다. 지렁이를 살짝 물었다가 자기가 먹을 수 있는 미끼라고 생각하면 지렁이를 물고 자기 굴, 즉 자기 은신처로 가지고 와서 먹는 습성이라 일단 조금 지켜보겠습니다. 카메라 들어갈 때 팍 그냥 90도로 인사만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2번 때요? 지금이 온 거요? 아니요, 아니요. 좀 기다려줘요.
어신이 온 2번 대를 확인하면서 미끼를 갈아줘도 되지 않을까요?
갈아주면서 불 켜고 뭐 하면서 옆에 있는 왔던 것들이 다시 돌아가거든요. 그 하나 때문에. 그래서 다대 편성을 해놓은 이유도 있죠. 얘 아니면 옆에 게 있으니까.
확실하지 않은 입질은 걷어 올리지도 않습니다. 예민한 장어들의 심기를 건드릴까봐.
우리 건너편에는 지금 600g짜리 장어가 한 수 나왔습니다.
다른 팀의 조과가 들려오자 바짝 긴장하는 스카이.
1번 대에서 전입질이 왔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1번대를 들어올려 릴링을 해봅니다. 무언가 올라오기는 하는데 스카이의 표정에 실망스러움이 가득합니다.
블루길이 한 마리가 <laughs> 나와주네요. 얘도 블루길 같아.
얘도 블루길이야.
예. 얘도
12번 낚싯대에 미세한 입질이 들어옵니다.
아, 깔끔하네. 오, 얘는 장어 같은데? 꽈잖아요. 꽈잖아. 줄을 꽈놨잖아요.
조금 기대를 해봅시다. 아까 이번 때도 강한 입질을 받았죠. 이렇게 교체를 좀 해야 되겠어요.
장어의 존재가 확인되자 어둠 속에서 스카이 눈빛이 번뜩입니다.
혹시 자, 입질 왔을 때 혹시나 장어가 입질을 하고 갔을 때는 새 바늘을 다시 갈아줍니다. 제가 아까 장어가 진을 먹었던 거라든지 지렁이가 조금 남아있죠. 이런 것들은 절대 버리지 마십시오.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다람쥐라든지 새라든지 이걸 먹었을 때는 치명적인 상처를 입기 때문에 꼭 회수하셔서 같이 버리셔야 됩니다.
장어 특공대는 자연을 사랑하고 보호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따로 모아놓고요. 자, 이제 캐스팅 하겠습니다.
스카이와 등지고 있는 무상이 불이 꺼지지 않는 건너편 마을을 바라봅니다.
아, 피딩 타임은 지나가고 다 지나가고 있는데 입질이 없네. 아, 처음 지렁이 투척하고 입질이라고는 단 한 번도 없이 그냥 꼿꼿이 서있네, 낚싯대가.
분위기는 정말 좋은데 한 마리 물도 안 하네. 새 소리도 들리고
옆에 있는 봉대씨도 사정은 같습니다.
물도 잔잔하고 좋고 온 천지가 새카만해, 캄캄하네. 정말 좋은데 아, 다 이 시간 탁 입질 한 마리가 탁 왔으면 말할 게 없겠구만. 너무 조용하네. 각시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
여보세요?
여보시오.
네.
저녁은 먹었어?
네. 밥은 드셨어요?
밥은 먹었지요.
우와, 터프가이 봉대씨가 이렇게 부드러운 사나이였네요.
피곤한 게 아니고 캄캄하게 너무 좋다.
케미 물 이뻐?
케미풀 환상이지 뭐.
같이 갔으면 좋았을 건데.
그래.
다음 주에는 같이 가자.
뭐냐. 별이 하나도 없다, 야.
그리고 여기도 없어.
그것도 없어. 5마리 채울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파이팅!
아이템 하겠습니다.
촬영 잘하고 와요.
예, 알았어요.
장어특공대 대원들은 하나같이 사랑받는 남자들인가 봅니다.
심심하면 전화하기.
<laughs> 안 심심해요.
헐, 그지?
알았어요.
응, 보고 싶어.
예.
사랑해.
Thank you.
아무나 밤낚시를 편하게 하는 것은 아니죠.
아, 힘내보자. 힘내가지고 또 열심히 쪼아봐갖고 한 마리 잡아가지고 구경 한번 시켜줘야 되겠네. 꼼짝을 안 하네. 그런데 힘드네. 한 마리 잡기 진짜 힘드네. 아이고, 하기사 뭐 작은 거 아무 데나 뭐 아무 데나 갖다 던지면 잡히나 그게. 다 때가 되고 시간이 흐르고 운도 맞아야 되고 뭐 안 그렇겠나. 많이 지루하네. 이제 한 마리 올 때도 안 됐나? 좀 한 마리 좀 와봐라 이제 좀. 아따 참 해도 해도 너무하네. 쑥 내려가 봐라 좀 쑥.
장어 입질을 받았던 사령관 스카이는 잔뜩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틀 만에 장어의 존재를 확인한 스카이는 만반의 준비를 하고 튀어나갈 준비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파란 케미라이트가 빨갛게 변합니다. 예실입니다. 본신으로 이어지길 기대하며 바싹 다가앉는 스카이. 다른 쪽 낚싯줄이 파르르 떨립니다. 이것도 예신입니다.
이거 왔어.
순간 쿡 쳐박는 낚싯대.
왔어. 그렇지. 왔어.
재빨리 낚아채는 스카이.
왔어.
묵직한 무게가 양손에 느껴집니다. 성공입니다.
감사했습니다. 어제는 제가 밤새 꽝을 쳤고 오늘 초저녁에 한수 나가줬습니다. 자, 이게 대청호 장어입니다. 씨알 좋습니다.
어제 대물 한 마리를 만나기 위해서 제가 여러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참붕어, 미꾸라지, 말지렁이, 장어 한 마리, 특히 대물. 그 대물을 노린다는 게 참 힘드네요. 오늘도 대물 장어 낚시가 참 어렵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고 갑니다.
어제는 좀 씨알 좋은 한수를 했는데 봉대 800 정도 되지 않을까?
예, 뭐 700은 좀 넘을 상 싶고 형님. 800 가까이 되겠습니다 형님.
야, 근데 나는 그래도 기분 좋게 한수 했는데 봉대나 무상이는 뭐 손맛을 못 봐서 어떡하지? 참 미안하네.
아니, 미안할 거 없어. 다음번에 내가 너한테 내가 미안하게 해줄게.
아유.
<laughs>
장어가 한 마리 큰 거 한 마리 잡기가 뭐 쉽습니까, 형님? 하여튼 뭐 어제 한 마리 놓았으니까 저도 기분 좋습니다, 형님. 예.
올 때마다 잡으면 장어 낚시가 이렇게 매력이 없겠지.
아, 그럼요, 형님.
예, 우리 이틀이잖아. 이 한수를 보기 위해서. <laughs> 그치? 전라도에서 충청도로.
아침이 되면 헤어지기 아쉬워 괜스레 한마디씩 건네보는 장어특공대원들.
우리 다음 계획은 어디로 가야 되나, 참.
좋은 데 있습니다, 형님.
어디?
하늘 밑에 땅 위에.
합천.
그렇죠, 형님. 아이.
아니, 매번, 어? 봉대하고가 계속 합천, 합천, 합천 얘기했잖아. 합천도 한번 가봐야지.
아,
그때그때 저 또 이 참 이 상황이 급박하게 막 변하는 경우도 많잖아. 그 상황 보면서 이제 또 결정을 하자고.
그렇지.
예, 형님.
우리 대원들이 저 조항 소식을 알려주는 곳으로 해서 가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치?
네. 예, 예. 예, 예.
응.
아, 그래도 이 지금 새소리 얼마나 좋냐, 이 맑고.
야, 좋네.
이제 뭐 마무리 해야 되지 않겠어?
마무리하자.
알겠습니다, 형님.
오늘도 이렇게 수고들 하셨네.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형님.
고생들 했어. 고생들 했어.
다음에도 산 깊고 물 맑은 곳에서 마주하기를 바랍니다.